미래로 나아가는 SUV가 아니라 미래를 직접 끌어오는 SUV, 바로 2026 제네시스 GX225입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까지의 프리미엄 SUV 기준을 완전히 새롭게 바꿀 모델을 기다려왔다면 이 영상을 절대 넘기지 마세요. 오늘은 GX225의 디자인, 성능, 기능, 가격, 그리고 실제로 가까이에서 살펴본 솔직한 평가까지 모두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처음 마주하는 순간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 건 완전히 새롭게 재해석된 외관 디자인입니다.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우아한 역동성이 GX225에서 한층 더 과감하고 미래적인 형태로 발전했습니다. 더 넓어진 차체 비율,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 초슬림 쿼드 라이트, 그리고 새로운 crest 그릴 디자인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공기역학적 실루엣과 고급스러운 조형미가 조화를 이루며 정지 상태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GX225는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강력한 터보 엔진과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 두 가지 선택지를 제공해 파워와 연비를 모두 잡았습니다. 특히 주행감이 뛰어난데 서스펜션은 노면을 부드럽게 다듬어주고 차체 강성은 더 단단해져 안정감이 확실히 올라갔습니다. 여기에 정숙성까지 크게 향상돼 도심 주행에서도 장거리에서도 실내는 마치 private 라운지처럼 조용하고 편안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제네시스 특유의 장인정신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고급 소재와 감성적인 조명, 운전자를 감싸는 듯한 콕핏, 그리고 커다란 곡선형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압도합니다. 인포테인먼트는 반응 속도와 직관성이 크게 개선됐고 운전자 보조 기능도 더 스마트해졌습니다. 자동 주차 보조나 차선 유지 기능도 실제 주행에서 유용하게 느껴질 정도로 정교해졌습니다. 좌석은 히팅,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갖춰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해줍니다. 가격은 여전히 제네시스다운 경쟁력으로 다가옵니다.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옵션으로 추가해야 할 기능들이 기본 혹은 합리적인 구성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가성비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의 완성도라면 충분히 시장을 흔들 만한 경쟁력을 갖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솔직한 결론은 하나입니다. 2026 제네시스 GX225는 지금까지 나온 제네시스 SUV 중 가장 완성도가 높습니다. 대담한 디자인, 진화된 기술, 고급스러움, 그리고 탄탄한 퍼포먼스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을 이룹니다. 앞으로의 럭셔리 SUV 시장에서 제네시스가 얼마나 더 큰 존재감을 보여줄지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